다 같이 한번 보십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요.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 거기 나타난 모습이 그 시대 사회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눈이 불꽃 같다는 것은 여러분, 어두움을 밝히는 것이 불꽃입니다. 어? 어두워졌다 그 말입니다. 캄캄해졌기 때문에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는. 두아디라 교회는 아주 어두워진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서 어두워졌기 때문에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나타나고 그 발은 주석 같다고 했습니다. 주석은 놋을 말하는데 놋은 언제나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고 주님은 그 주석, 어, 그 놋, 심판의 발로서 짓밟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아디라 교회는 진리에서, 영광에서, 의에서 어두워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교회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 두아디아란, 두아디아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계속해서 제사를 드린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 교단에서 말하는 미사 있지 않습니까? 미사란 말이 바로 계속적인 제사를 드린다 그 말인 것입니다. 미사 드린다. 계속 제사 드리지 않습니까? 모 교단에서는 여러분 예배만 드리면 미사 드립니다. 예배만 드리면 미사 드립니다. 미사라는 것은 늘 제사만 드려요. 늘 제사 드려요. 계속적인 제사 드리는 교회. 그럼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되었냐? 이 버가모 세상과 타협한 교회가 들어와 가지고서 교회가 바빌로니아 종교하고 합쳐지지 않습니까? 성모가 성자를 안고 있는 그 종교로 변화됐습니다. 니므롯의 아내 세미라미스가 니므롯이 죽었는데 유복자를 부활한 니므롯이라 해서 구세주로 안고 있는 그 바벨론 종교와 타협해서 이제는 기독교회가 완전히 마리아가 유약하고 보잘것없는 어린 예수를 품에 안고 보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교회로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당당한 만왕의 왕 만주의 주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타나지 아니하고 거기에는 언제나 어머니 품에 안긴 유약한 어린 애기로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볼 때 그 어린 애기를 보호하는 분이 어머님이기 때문에 어머니를 더 숨기는 것입니다. 애기에게 가려면 어머니를 통해서 가야 된다. 어머니 품에 안긴 그 분에게 어머니를 통해서 가야 된다. 그래서 모 교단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어머니를 더 숭, 숭배합니다. 성모 마리아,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모 마리아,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예수에게 말씀해 주셔서 응답을 하여 주옵소서. 완전히 예수님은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별 볼일 없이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러한 존재로 전락시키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기독교의 실제적인 복음하고는 너무나 틀립니다. 이거는 바벨론 종교하고 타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버가모 교회에서 세상과 권력과 타협한 기독교회가 그 당시 세상에 편만하던 바벨론 종교와 정치적으로 결합시켜서 나라를 안정시키려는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그 정치적인 계략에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리아의 품에서 해방시켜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그래야 연약한 어린애기로서 마리아의 품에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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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리아의 보호를 받아야 있는 그런 유약한 존재로 전락시켰습니까? 성경에 어디 그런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그가 마지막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렇게 말합니다. 천지의 권세를 가진 창조주 하나님인 예수가 인간인 마리아의 품에 유약하게 안겨있는 모습은 안 됩니다. 물론 마리아는 존경합니다. 예수님을 육체로 낳아 길러주신 어머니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로서 존경하지만은 그 마리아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와 똑같은 반열에 들어서 있는 것은 어림도 없는 일입니다. 지음을 받은 인간이 어떻게 창조주와 동일한 반열에 들어 있습니까? 그런데 자꾸 사람의 마음에 심어주는 인상은 예수님은 유약한 어린아이로서 어머니 마리아의 품에 안겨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주장을 한다. 신의 어머니다. 바로 예, 마리아를 신의 어머니라고 그래요. 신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어머니가 아들보다 훨씬 위대하다. 어머니를 찬양하고 어머니를 모시고 어머니를 섬겨야 된다. 아, 이렇게 되면 참 문제가 아주 복잡해져요. 골치 아파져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가 와서 예수님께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주 불효막심한 말 같은 말을 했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러지 않으니까. 그 어머니를 보고 여자라 그랬습니다. 그건 왜냐? 행여나 예수님 어머니가 마리아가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부탁을 하면은 들어준다. 그런 인상을 주면 후대에 두고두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께 부탁해서 예수님께 부탁해야 된다. 이렇게 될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걸 미리 막은 것입니다. 마리아를 어머니라고 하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왜 나보고 왈가왈부 그런 소리를 하느냐? 그래서 절대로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부탁을 받아서 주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의해서 주님이 스스로 원하셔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교로 간다는 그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바벨론 종교의 혼합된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므로 그 다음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교회는 어떻게 되냐? 교회는 완전히 제사의식이 되죠. 언제나 마리아가 어린 유약한 예수를 안고 있고 거기에 촛불 켜놓고 그 다음에는 끊임없이 제사드립니다. 끊임없이 제사드립니다. 말씀 선포는 거의 없고 끊임없이 제사만 드립니다. 하라고 제사만 드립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시대는 주 오백구십일 년부터 천오백십칠 년까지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까지의 그 시대를 말하는데, 에, 옛날에는 여러분 전 세계가 초기 사 세기 동안에는 교회 세력권이 로마, 그 다음 콘스탄티노블, 안디옥, 예루살렘 및 알렉산드리아 등 오 개 지역에 분산되어 있었습니다. 로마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는 로마의 감독이 있고 콘스탄티노블의 감독이 있고 안디옥 감독이 있고 예루살렘 감독이 있고 알렉산드리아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감독이 교황이 되어서 온 세계를 지배한다는 것은 상당한 반발이 있었으나 로마의 정치권하고 연결이 됐습니다. 로마의 정치적인 황제하고 연결이 되어서 로마 감독이 결국에는 교황이 되어서 온 세계의 기독교를 지배해야 된다. 이러한 사상으로 정치적으로 자꾸 몰아쳐 정치와 연결되어서 그래서 주 오백구십 년에 사실상 그레고리 일 세가 초대 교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세계 교회는 가톨릭적인 정치적 제도적인 체제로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그래도 성령의 역사가 있었어요. 그때까지는 아직까지도 성령의 비가 임하였고 그리고 사람들이 성령 받고 방언도 말하고 했는데 주 육백 년부터는 교회가 완전히 제사로 변했습니다. 이제는 통성기도하고 뭐 성령 받고 하는 이런 운동이 다 철폐되고 교회가 완전히 제도화되고 조직화되고 계속적인 제사만 드리니까, 제사 드리는데 뭐 방언할 리가 어디 있어요? 가서 늘 제사만 드리니까. 그러니까 신부가 제사 드리는데 교인들은 구경만 하는 거예요. 앉아가 깔아서. 그래서 그때부터 성령의 역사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받고 방언 말하는 성령의 역사가 사라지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신앙사상도 사라지고 이제는 그저 제사만 지내고 선한 일을 해야 구원을 받는다. 이래서 근본적인 믿음으로 구원받는 신앙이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령의 역사도 없어지고 캄캄한 밤이 다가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보는 이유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교리가 없어지고 성령의 역사도 없어지고 교회라는 것이 이제는 완전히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종교 단체로 변하고 말았기 때문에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그 어두움을 밝히기 위해서 찾아오시고 그 위선적인 신앙을 심판하기 위해서 놋 같은 발로서 주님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참으로 교회는 부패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처음 주 오백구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그냥 교회가 제도적으로 조직이 되고 난 다음부터 교황이, 로마 교황이 감독이 교황이 되어서 교회를 지배하게 되자 많은 부패하고 타락한 교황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말하면 구백사 년부터 구백십일 년까지 교황으로 있었던 세르기우스 삼 세 같은 사람은 악명 높은 창녀 마로지아와 함께 살면서 사생아들을 키워가지고서 자기 후대 교황과 추기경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교황이 창녀하고 살아가지고 애를 낳아가지고서 그거를 교황 추기경으로 만들고, 어떤 교황은 임질과 매독이 걸려가지고서 그 치료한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천삼십삼 년부터 천사십오 년까지의 베네딕트 구 세라는 교황은 열두 살에 교황이 되었는데 백주의 살인을 하고 간음을 하고 무덤을 파헤쳐서 성 밖에 추방하는 이러한 아주 무지무지한 죄악을 지었습니다. 그레고리 육 세 같은 천백구십팔 년에서 천이백십육 년까지의 교황은 패권을 다투던 세 경쟁자끼리 서로 죽이려고 하다가 황제 헨리 삼 세에서 세 명이 다 추방당하는 그런 비극도 당했고, 그리고 가장 무시무시한 교황 왕권을 주장한 인노센트 삼 세는 천백구십팔 년부터 천이백십육 년까지의 교황인데 가장 강력한 교황으로 영국 대헌장을 정지하고 성경 읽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일체 평신도는 성경 못 읽게 하고 교회 성경을 쇠고리로 이렇게 묶어서 강단에 얹어놓고 아무도 성경을 못 읽게 했습니다. 이와 같은 어, 캄캄하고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나타나서 진리를 밝히려고 하는 역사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 동안에도 어떠한 신앙운동이 일어나냐면 천삼백이십 년에서 천삼백팔십사 년까지 있은 위, 존 위클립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절대로 성경을 못 읽게 하는데 이 사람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천삼백육십구 년부터 천사백십오 년 보헤미아의 종교개혁자 존 후스 같은 사람은 성경을 가톨릭보다 중시한 위대한 설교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잡혀서 정죄를 받고 시의 중심가에 장작을 쌓아놓고 그 장작 위에다가 말뚝을 매서 그 존 후스를 말뚝에 묶어놓고 사탄이라고 해서 불을 찔러서 모든 대중 앞에서 불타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종교개혁의 소리를 높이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오 년에는 윌리엄 틴데일 같은 사람은 위클립이 역역한 성경을 처음 인쇄했습니다. 틴데일은 인쇄술을 이용해서 위클립이 번역한 성경을 인쇄를 해서 대량 성경을 만들어서 성경을 뿌림으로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참 진리가 뭔지 깨닫겠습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어두움을 밝히는 예수님의 역사가 그 시대도 늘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머리 이 기독교회는 점점 어둡고 캄캄한 암흑시대로 들어갑니다. 완전히 교회는 계속 제사만 드리고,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교리도 없어져 버리고 성령의 역사도 사라지고 오직 교권과 정치가 연합해서 난투를 벌리는 그러한 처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타나셔서 존 위클립이나 존 후스나 윌리엄 틴데일이나 에라스무스나 위대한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불꽃 같은 눈으로 그 어두움을 밝히고 진리를 밝히고 마지막에 마르틴 루테르를 통해서 심판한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심판을 한 것입니다. 마르틴 루테르는 친구와 함께 그는 법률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면서 산길을 걸어가다가 대낮에 그냥 비가 오고 내성병력이 치니 벼락이 탁 때려가면 앞에 있는 친구가 탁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는 놀래가지고서 나를 살려주면 내가 신부가 되겠다. 그래서 그는 법률을 공부하는 것을 거치고 신부가 되어서 끊임없이 그런 고뇌에 찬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아무리 죄를 회개하고 회개해도 죄에서 노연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공무로 로마에 갔다. 로마에 가면 빌라도의 계단이라고 있어요. 나도 그 빌라도의 계단에 올라가 봤는데 예수님이 심판받기 위해서 빌라도의 계단에 올라갔다는 그 계단이 있는데 그 위에 올라가면 이렇게 빨간 핏방울이 하나 들어있는데 거기에 유리를 딱 덮어놨어요. 그 예수님이 흘린 핏방울이라고 합니다. 근데 거짓말이지 뭐 이천 년 전에 흘린 핏방울이 지금까지 그게 있을 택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입을 맞추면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은 유리를 깨가지고서 갖다 놔서 이 기어 올라가야 돼요. 기어 올라가면 온 이게 팔뚝에 다 피가 철철 흐르고, 그리고 올라가서 입을 맞춰야 죄 사함 받는다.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믿음으로 구원받지. 그런데 마르틴 루테르가 고뇌에 찬 모습으로 그 계단에 올라가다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 아니다. 이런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다. 그런 거기에서 서서 내려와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주님이 타락한 교회를 심판한 것입니다. 구십오 개 조항의 종교개혁을 자기가 섬기는 교회의 문에다가 붙이고 그때부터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종교개혁의 주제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음으로 용서 구원받지 행위를 해서 고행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공로를 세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말이지만 그때는 성경을 못 읽게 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성경에 무식해요. 그래서 교회가 시키는 대로 일을 해야 구원을 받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이제는 깨닫게 되니까 성경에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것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로 말미암지 않으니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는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구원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주님께서 어두움을 밝혀주신 그것이 불꽃 같은 눈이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이 바로 어두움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의 검이요 불꽃 같은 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보면 어두움이 밝혀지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의 거짓말이 다 여기에서는 사라집니다. 모든 사탄의 거짓이 다 드러납니다. 불꽃 같은 눈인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가 밝히 진리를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두움의 세력을 주님이 심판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 시대인 것입니다. 주 오백구십일 년에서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까지 두아디라 교회에 적용되는 말인 것입니다.